메리츠 빠지면 안 돼. 자, 메리츠 여러분들 암 주요 치료비가 체증형이 나와가지고 보장이 이렇게 커졌죠, 여러분. 메리츠 보장이 여러분 타사보다 커요, 메리츠가. 자, 메리츠가 343 들어가니까 여러분 이거 되게 지난달부터 되게 많이 팔린 겁니다. 이거 10,000원밖에 안 하죠. 자, 간병인 보내주는 겁니다. 자, 3월 이제 3주차 영업 방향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메리츠가 초간편 3일이 나왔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초간편 3일인데도 1호종이 들어가고 간병인을 보내준다는 거고 상급종합병원 암주치가 3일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잠깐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야, 이거 중대질환을 안 물어보는데 어떻게 암 주요 치료비가 들어간다는 거지? 5년 안에 중대질환이 고지가 없는데 어떻게 이런 특약이 들어간다는 거지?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여러분 좋은 정보입니다. 자, 메리츠가 바로 보장이 있어요. 근데 바로 보장의 특약의 종류가 메리츠도 엄청나게 많아요. 자, 이거 여러분 메리츠만의 무감액 무면책 이거 장점입니다. 자, 메리츠가 암간만 물어보는 통합암이 있어요. 통합암. 통합암은 암의 종류가 30번, 30번. 그 다음에 자, 간병인 소개를 이제는 메리츠가 우리가 간병인 사용도 메리츠가 여러분 체증형이 있는 거 아세요? 남자는 메리츠, 간병인 사용, 체증형 있는 거 아세요? 자, 간병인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무슨 앱을 깔아가지고 뭘 한다는데 아우 난 그런 거 태어나서 해본 적도 없어. 너무 힘들어. 그냥 메리츠는 전화를 합니다. 간병인 보내줘요! 그러면은 메리츠는 간병인 사용도 그냥 간병인을 보내준대요, 회사가. 원래는 간병인 지원만 보내줬거든. 그런데 이제는 간병인 사용도 그냥 앱 깔고 막 이런 거 못하니까 힘드니까 그냥 보내줘! 그러면 간병인 보내준대요. 자, 메리츠가 이렇게 여러분 상품이 3주차 이렇게 영업 방향 좋은 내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중대질환자 초간편 3일 보험 암 주요 치료비가 우와 체증형 들어가면은 8,500만 원. 이거 궁금하죠? 자, 메리츠가 1호종 수술비랑 간병인 보내주는 거 여러분 초간편으로도 들어갑니다. 중대질환 고지가 아예 없어요. 자, 기존의 암 환자, 현재 여러분 암 환자, 말기질환 환자 이런 분들에게 너무 딱 좋겠죠. 자, 간병인 여러분 사람 보내주고 여러분 43% 저렴하게 여러분 메리츠입니다. 이거 연령별 저희가 설계 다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험료는 10년인데 고지는 4년만 본다 이 얘기입니다. 자, 설계 볼게요. 자, 이게 2025년 3월달 보험 역사에서 암에 대한 획을 긋는 상품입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이런 보험은 듣도 보도 못했고 처음 봐요. 자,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 내가 만약에 암으로 치료를 받으면, 직접 치료입니다. 암의 치료를 받으면 수술비 따로 주고 최대 3천, 항암 약물 치료 따로 주고 최대 3천, 방사선 따로 주고 최대 3천. 자, 9천만 원을 그룹마다 줘요. 그룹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룹마다. 자, 이게 왜 획을 긋냐면 암 치료에 통합이 들어갑니다. 통합이 8개 그룹이거든요. 8개 그룹마다 다 카운팅을 따로따로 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거를 시간이 없어가지고. 자, 라이나 생명인데 통합 암치료가 나왔습니다.
통합 암치료와 상급종합 암치료를 하면 3천만 원 들어가요, 보장이. 최대 3천만 원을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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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각 각 치료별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원발암이라는 내용은 뭐냐면 첫 번째 암이 일반암이었냐, 그걸 원발암 기준으로 본다라는 설명이고요. 자, 매년 치료 종별로 각각각 10년간 보장하고, 이게 통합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어떤 한 그룹으로 보장을 받아도 나머지 그룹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카운팅은 다 따로따로 따로 되는 거예요. 통합 암치료, 통합 암 직접치료, 라이나 생명이 진짜 엄청난 상품이 나온 거고요. 자, 10번째 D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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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B DB D DB손해보험. 자, 경증 우대 플랜이 있다. 자, 질병 수술비와 1호종 수술비는 정말 DB손해보험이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여러분들? 자, 5종 수술비가 굉장히 저렴한 거. 그 다음에 10년 후에 2배 체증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뭐 수술비는 DB손해보험을 좀 알아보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체증형으로 간호간병 단독 가입하면 결국에는 여러분 간호간병 14만원 되는 겁니다. DB손해보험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순환계 요거는 이제 좀 상담을 좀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통합 유사암. 이 통합 유사암은 혼합 설계해 주시면 정말 좋거든요. 이 통합 유사암은 쉽게 얘기해서 제자리암을 여러분 한 번 줄 게 아니라 세 번 줍니다. 그래서 유사암을 보장 횟수가 4번이 아니라 6번이 되는 거예요. 2천만 원씩 6번이니까 1억 2천 되는 건데 요거 설계 준비해놨습니다. 자, 요거 일단은 자, 롯데 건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비갱신형으로 여기 보시면 재발암 잔여암, 재발암 잔여암을 비갱신형으로 3천만 원씩 보장을 2년마다 3천만 원을 받을 텐데 이게 특약보험료가 너무너무 저렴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암이 여러분 만약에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 좀 이해하기 쉬운 걸로 좀 보여드릴게요. 좀 내려보면 좀 이해하기 쉬운 거. 여기 보면 림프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4대 특정암 돼 있고, 요거는 이제 뭐 신장암, 폐암 돼 있네. 만약에 내가 폐암이 진단이 돼가지고 2년이 지나고 또 폐암이 재발하거나 폐암이 깨끗하게 치료가 끝난 게 아니고 폐암이 그대로 잔존해 있으면 또 3천이 나가는 겁니다. 근데 보험료가 여러분 570원밖에 안 해요. 동양생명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노치원도 있고 진단비도 나왔고 뭐 그런데 이거 지금 통합 유사암 플랜도 있고 DB손해보험.